고구마 줄기도 이렇게 색깔이 좀 다르더라고요. 이렇게 좀 약간 갈색이 적게 나는 거 있고요. 또 이렇게 갈색 이런 식으로 난 게 있고요. 또 완전 연두색, 연두색. 색상이 여러 가지 고구마 순도, 고구마 줄기도. 네, 보세요. 이렇게.
고구마 줄기 요리하기 전에 껍질을 먼저 벗기겠습니다. 껍질이 잘 벗겨지지 않을 때는 하루 정도 두었다가 껍질을 벗기면은 잘 벗겨집니다. 고구마 순을 넣겠습니다. 넣고서 한 1분 정도만 끓이면은 참 좋아요. 아삭아삭하니. 한 1분 정도만 삶겠습니다. 한번 뒤집어 주겠습니다. 자, 삶은 고구마 줄거리를 먹기 좋게 자르겠습니다. 소리 사각사각 이쁘죠?
이렇게 다 자른 다음에 먼저 소금을 한 스푼, 볶은 소금입니다. 한 스푼 반. 그 다음에 들깨가루입니다. 하나, 둘, 세 개 넣고요. 그 다음에 마늘 다진 거 한 스푼, 두 스푼 넣고요. 그 다음에 먼저 양념을 이렇게 주물주물 베개 이렇게 주물러 줍니다. 네, 이렇게 주물러 준 다음에 양파 넣고 양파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제 불을 켜고 볶겠습니다. 이게 너무 많이 볶으면요, 고구마순이 아삭아삭 맛이 없어요. 그러니까 한 1분 정도만 살짝 볶아주시면 돼요. 양념이 들어가게. 중불에 2분 정도 이렇게 볶은 다음에 파를 양지의 맨 끝에다 좀 넣습니다. 그리고 살짝만 볶아주면 돼요.
맛있게 생겼죠? 아삭하니 참 시원하게 해서 먹으면 더 아삭아삭하니 맛있습니다. 네. 이제 그릇에다가 담아 보겠습니다. 그릇에다 담아 보겠습니다. 여기에다가 참깨를 좀 뿌려 보겠습니다. 이렇게 드셔도 되고 냉장고에다가 하루 놔뒀다가 뒷날 잡수면 아삭아삭하니 더 맛있습니다.